더불어민주당 이번 대통령 선거 우리 민주당의 경선 후보자로 등록 접수를 마쳤습니다. 이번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은 계엄과 내란을 완전히 극복할 수 있도록 압도적인 정권 교체를 위한 경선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내란을 완전히 종식시킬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완전히 둘러 갈라진 국민들의 갈등과 대립을 극복하고 지금 국가적으로 위기에 빠져 있는 대한민국을 새롭게 개조할 수 있는 정치, 경제, 사회, 국가 대개혁을 위해서는 민주당만이 아니라 민주당을 포함한 민주세력, 그리고 이번 탄핵을 통해서 헌정을 지켜낸 헌정수호 세력들이 모두 함께 힘을 모으는 빛의 혁명에 이은 빛의 연대, 빛의 연정을 통해서만 다음 대선 이후에 들어설 대선 승리를 통해서 들어설 민주정부가 성공할 수 있는 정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